예, 안녕하세요 형님들, 페럿입니다. 하하, 형님들, 음, 저 좀 달라지지 않았나요? 음, 오늘 좀 뭔가 모습이 좀 다르죠? 아닌가? 하하, 어, 이 화면에서 보이는 모습은 아마, 음, 좀 뭐랄까, 눈치 채시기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음, 리니지가 아무래도 외형이 변하는 게임은 아니잖아요. 맞죠? 그래서 뭐 크게 뭐 변신이 바뀐다거나 인형, 성물이 바뀌지 않는 이상 눈치채시기 힘드시겠지만 저를 조금이나마 예뻐라 해주신 우리 형님들이라면 아마 눈치 채셨을 겁니다. 뭐냐? 스펠이 백이십칠에서 무려 백삼십이로 스펙업을 했습니다. 엄청난 스펙업이죠? 법사 유저시라면 어, 아실 거예요. 스펠 일 올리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걸. 그런데 이 힘든 일을 어떻게 해냈냐? 현질했어요. 현질 말곤 답이 없더라고요. 예, 죄송합니다 형님들. 그런데 이 현질을 왜 했냐? 음, 제 이십 년 지기 친구가 허, 리니지를 시작해버렸어요. 이거 큰일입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본격적으로 하겠다고 한 이백만 원 정도 되는 계정을 구매해서 거기다가 현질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어, 당연히 말렸습니다, 형님들. 어, 제가 이렇게 둥기둥기해서 꼬셔서 데리고 온 게 아니고 하지 말라고. 할 거면 한 일, 이십만 원짜리 사서 무과금으로 즐기라고. 그런데 그 친구가 한 이백만 원 정도 되는 계정을 구매하더니 거기다가 풀 패키지를 음, 구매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이 패키지를 구매해서 우리 형님들이랑 작은 추억을 쌓을까 고민을 엄청 했습니다. 하지만 음, 제가 또 스펠을 백삼십을 넘겨보는 게 또 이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목표였거든요. 그래서 리치로브를 일단 구매했는데 이게 뭐 별 쓸모 없는 것 같으면 우리 형님들과의 좋은 추억으로 만들어지겠죠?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음, 학고 유튜버이자 음, 개 허접 법사인 저한테는 분에 넘치는 장비가 생겨버렸는데요. 음, 뭐 오지까지는 그럴 수 있어요. 그쵸? 저도 오지 정도는 들 수 있잖아요. 맞죠? 그런데 리치로브는 좀 분에 안 맞는 옷 같아요. 뭐랄까, 명품을 음, 저하고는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구요. 그래가지고 어, 이 흑장로 로브가 남게 되었는데, 이 흑장로 로브는 어, 여기 보시면은 이 조합, 조합 때문에 그냥 남겨둘지 아니면 정리를 해서 어, 컨텐츠 비용으로 사용할지 아주 고민 중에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딱히 이거 사서 달라진 거는 그냥 숫자 오 늘었다. 음, 이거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아직 써본 적이 별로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별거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음, 우리 형님들이랑 오늘은 뭘 할 거냐? 너무 많이 떠들었죠? 뭘 하긴 해야 되는데 또 제가 작은 확률에 강한 거 아시죠 형님들? 막 영 점 팔 퍼센트 뚫고 이 퍼센트 뚫고 이런 거 잘하거든요. 맞죠? 어, 주접 한번 쌌고요. 어, 이걸로 뭘 할 거냐? 스펠을 올린 김에 한번 더 올려보도록 하죠. 이건데요, 일 점 칠오. 이거를 챗 지피티한테 물어봤어요. 음, 다섯 번 도전해서 이거 뚫을 확률이 얼마나 되냐? 챗지피티가 칠 퍼센트도 안 된대요. 그런데 리니지에서 칠 퍼센트면 굉장히 높은 거 아니겠습니까 형님들? 거의 맞아 있다. 이건 준다 마인드 맞죠? 한번 해보도록 하죠. 요잇 번쩍 제발 미쳤고 제발. 어, 그래, 그게 쉽지가 않지 뭐. 인생사가 다 그렇지 뭐. 마지막인데 그래도 이게 붙어두면 아, 아 그러지 말자. 진정하자. 아, <laughs> 큰일 날 뻔했습니다 형님들. 아, 그리고 이렇게 마무리되면 좀 아쉽죠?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요거를 전설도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그리고 형님들, 음, 한 가지 트라우마가, 트라우마가 아니지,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를? 뭐라더라? 그 머피의 법칙이라고 하나? 아무튼 어, 제가 구독 국어를 하면 번개가 죽어도 안 치고요. 구독 국어를 하지 않으면 영상을 올려도 구독자가 늘지를 않아요. 하지만 전 유튜버니까 구독 국어를 한번 하겠습니다. 형님들 진짜 열심히 할 테니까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페럿의 힘으로! 아!
알고는 있었지만 또 막상 안 치니까 서운하네. 이거 쳤으면 잘하면 신화도전인데 맞죠? 너무 아쉬워요. 아유, 형님들 오늘은 음, 개인적인 이야기가 좀 많았던 영상인 것 같아요. 하지만 음, 우리 형님들 아마 스킵하시겠지만 저는 항상 형님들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진심이에요. 제가 항상 재물 잘 넣고 있으니까 하시는 뽑기, 합성, 러쉬 모든 노름 꼭 성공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하하, 이만입니다. 아마 오늘 댓글에 또 혼나겠네요. 이상한 거 샀다고. 아유, 그런데 갖고 싶었어요. <laughs> 아무튼 이만입니다.